밤에 쓰는 시편. 하루를 마무리하고 새 하루를 시작하는 이 시간, 저 한웅재와 함께 시편 한 절 읽어보시는 건 어떠실지요? 우리의 절망 속에서 주님을 봅니다. 그리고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 주님의 강함을 봅니다. 또한 우리의 작고 작음 속에서 주님의 크심을 발견합니다. 오늘 밤에 쓰는 시편에서 읽어드릴 시는 103편 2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지으심을 받고 그가 다스리시는 모든 곳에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지으심을 받고 그가 다스리시는 모든 곳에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꿈꾼다 오늘도 언젠가 내게도 그와 같은 얘기, 그와 같은 노래들. 꿈꾼다 오늘도 언젠가 내게도 그와 같은 삶이, 그와 같은 바람이 꿈꾼다 오늘도 언젠가 내게도 그와 같은 기쁨, 그와 같은 슬픔이 꿈꾼다 오늘도 언젠가 내게도 그와 같은 오늘, 그와 같은 내일들. 저기 저만치 닿으면 알 수 있을까? 겨울을 모두 건너면 봄이 찾아오듯이 많은 오늘을 지나면 만나게 될지. 지나온 시간들에 미소 띄우게 꿈꾼다 오늘도 언젠가 내게도 그와 같은 시간, 그와 같은 시선이 내 안에 또렷한 그 많은 허위들 굳은 마음까지 환히 웃을 수 있게. 저기 저만치 닿으면 알 수 있을까? 겨울을 모두 건너면 봄이 찾아오듯이 많은 오늘을 지나면 만나게 될지. 지나온 시간들에 미소 띄우게.
저기 비탈을 넘으면 알 수 있을까? 숨가쁘도록 걸어온 지난 수고의 이유를 많은 내일을 지나면 만나게 될지 아득한 희망 속에 나를 던지며 내 안에 또렷한 그 많은 허위들 굳은 마음까지 환히 웃을 수 있게.
한웅재 라이브 1년 중에서 꿈꾼다 오늘도 언젠가 내게도 들으셨습니다. 밤에쓰는시편 손으로 쓴 버전 보기 원하시는 분들은 인스타그램에서 밤에쓰는시편 검색하시면 제가 방송국 도착해서 손으로 쓴 글씨와 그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사연으로 돌아가죠. 시골 안악입니다 님 반갑습니다. 하마는 밤하늘의 별들이 밤을 밝혀요. 병원으로 동네 청소 등으로 하루가 바빴답니다. 엄마는 월요일 퇴원을 하시니 저희 팔남매는 그냥 감사하며 올해는 좋은 일만 있을 것 같아요. 부모가 오래오래 저희 곁에 계시는 게 큰 축복이죠 하셨는데 정말 그렇죠. 예, 정말 그렇습니다. 문예은님, 목사님, 동생이 2년 전 갑자기 백혈병이 찾아와 열심히 치료 중인데 초저녁에 전화해서 울면서 언니 미안하다고 우는데 점점점. 아이고, 그러시구나. 뭐가 그렇게 미안할까요, 동생분은. 아픈 게 미안한 거지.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곁에서 기도 많이 해주시고 위로 많이 해주셔야죠. 뭐. 네. 아유, 가슴 아프다 사연이 그냥.
예. 지금 방송 듣고 계신 모든 아픈 분들, 예, 한 분 한 분 주님의 위로가 여러분 가슴속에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아휴, 동생이 울었다는데 그냥 내 동생이 운 것 같으네. 저는 막내여서 동생은 없는데 그렇네요. 다음 사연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laughs> 강주인님, 안녕하세요 목사님, 항상 잘 듣고 있습니다. 2018년 12월 31일 마지막 날 자궁암 검진을 받으러 산부인과를 갔는데 갑자기 의사 선생님께서 아기집이 보인다 하시면서 임신 소식 알려주셨어요. 너무나 놀라서 저희 큰딸 6살 예나와 가족 모두 울었습니다. 에이, 축하드립니다. 네, 또 생명이, 또 새로운 생명이 이곳으로 왔네요. 네. 잘 키우시고요. 순산하시길 바랍니다. 강주인님. 네, 축하드려요. 안홍자님, 목사님 7살 손녀와 역할놀이를 하는데요. 손녀는 신데렐라, 엄마는 계모, 할머니는 요정 할머니를 맡았어요. 근데 왕자를 할 사람이 없어서 마침 할아버지가 오셔서 왕자는 할아버지가 하면 되겠네 그랬더니 손녀가 글쎄 어딜 봐서 할아버지가 왕자야 하는 거예요. 얼마나 웃었던지요. 할아버지는 서운했겠지만 이렇게 귀한 아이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학교에 들어가는 올해도 늘 지켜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셨는데, 아니 뭐 왕자는 젊어야 되나? 왕의 아들인데 장가를 못 간 거지. 아, 그럴 수도 있잖아요. 예. 예. 아니면 독신을 고집한 거지. 그래가지고 홀로 할아버지한테는 위로가 안 될라나? 이렇게 해가지고는. 예. 왕자는 무리예요. 에휴, 왕자는 무리야. 하... 아무튼 그 왕자 참 그게 뭔지. 음악 듣겠습니다. We Love의 시간을 뚫고 듣겠습니다.